Look at all these digits in my phone. Look at all these bitches.
네, 안녕하세요. 용테리어입니다. 금일 보실 현장은 이십 평대 아파트 공간이고요. 고객님께서는 신혼부부이시다 보니까 조금 편안하고 따뜻한 공간을 만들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o, I'll be alright. Can't wait till
네, 현관입니다. 이 부분도 어느 구축과 똑같이 중문을 달기가 조금 애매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포인트를 중문에다가 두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중문에 우드 계열을 넣고 아치형 거울을 넣으면서 여닫이 중문으로 바꿈으로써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해 보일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넣었고요. 이쪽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프레임을 천장까지 유리를 넣지 않고 이 프레임 또한 우드톤으로 마감을 해서 조금 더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현관 내부를 한번 보시면 신발장 공간이 사실 워낙 넓지가 않았는데 고객님께서는 큰 신발장은 필요하지 않다고 하셔서 어느 정도 높이만 되는 신발장을 시공을 하고 하부에 간접 조명을 같이 시공을 했고요. 상부에는 이 인치 다운라이트를 시공을 해서 조금 더 은은하게 현관을 비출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보통 센서 같은 경우에는 생활하기 편리하라고 노출 매립 센서를 놓긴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히든 센서를 넣음으로써 센서가 하나도 보이지 않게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있으셔서 그렇게 그대로 시공을 해서 아주 깔끔한 현장을 만들었습니다. 거실입니다. 어, 거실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취향을 백 퍼센트 반영했다고 보면 되는데요. 일단 벤치를 좋아하시는 고객님이 그걸 어떻게 공간에 <laughs> 넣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이제 실링팬을 달아서 삼각형 모양을 넣고 천장을 우물천장을 파서 이제 벤치를 <laughs> 형상화할 수 있으면서도 실용성이 많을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발코니 확장을 진행을 했는데요. 양쪽 날개벽과 천정벽을 철거를 할 수 없는 매력벽이기 때문에 이 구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현관과 같이 아치형으로 해서 조금 아늑한 느낌을 줄 수 있게 했고요. 이쪽은 바깥을 바라보면서 이제 신혼부부가 티테이블이라든지 식사를 할 수 있는 식탁 공간, 다이닝 공간으로 조성을 했습니다. 이 천장을 보시면 소파 뒷면에 이 인치 다운라이트 조명을 세 개씩 매입함으로써 아주 깔끔하게 만들었고요. 티비 전면부에는 라인 조명을 시공을 해서 주방 끝까지 가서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벽과 바닥에는 아주 얇은 몰딩 걸레받이를 시공을 했는데요. 바닥 같은 경우에도 동화마루에 나트스 친 강마루를 시공을 해서 밝으면서 타일 느낌이 날 수 있는 편안함을 갖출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주방 공간입니다. 어, 주방 공간은 아일랜드가 튀어나온 기역자 형태로 시공을 했고요. 이 부분에서 그릇이나 이런 것들이 노출되는 게 그렇게 보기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셔서 살짝 단을 올리고 우드 포인트를 주면서 이쪽에서 요리를 한다거나 어떤 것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아일랜드 쪽에 만들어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상하부 그리고 미드웨이와 상판까지 화이트로 통일을 하면서 아주 깔끔한 모습을 연출하게 했고요. 거실에서부터 오는 라인 조명이 그대로 쭉 이어지면서 확장감을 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사각 싱크 볼을 시공을 했고 삼성 비스포크 정수기까지 전체적인 화이트 분위기와 어울릴 수 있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또한 인덕션도 화이트 비스포크 인덕션으로 시공을 해서 전체적인 화이트 베이스를 무너뜨리지 않게 노력을 많이 했고요. 간접 조명을 주백색으로 시공을 해서 주방에서 일을 할 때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I've let you cross me. My mind shuts down and I can't compete.
네, 욕실입니다. 어, 욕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육백각의 포셀린 타일을 시공을 했고요. 조적 젠다이를 쌓으면서 이곳의 수납 공간, 전면에는 화이트 템바보드 타일을 시공을 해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많이 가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의 도기와 무광 스테인레스 수전 등을 시공을 해서 고급짐 있게 만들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도 다른 공간과 똑같이 주백색 조명을 넣어서 조금 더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했고요. 큐젠트 환풍기를 넣어서 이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게 시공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어 또한 구 밀리미터 문선을 사용하고 무광 화이트 필름을 시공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었고요. 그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게 무광 스테인레스 손잡이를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t eight forty-six, I have a tendency to pick the same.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서 조도를 어마어마하게 낮추었습니다. 천장에는 삼 인치 다운라이트 조명 두 개와 이 인치 다운라이트 세 개, 전면에 벽등 두 개, 그리고 위에 간접등 하나만을 시공을 해서 전체적으로 무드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톤이 white and wood인 만큼 이곳에는 우드 템바보드, 이곳에는 우드 선반을 시공을 해서 전체적으로 따뜻하면서도 깔끔해 보일 수 있는 공간을 시공을 했고요. 이 가벽 옆에 침대가 아직 들어오진 않았지만 양쪽에 벽등을 설치하고 벽등에 대한 스위치, 콘센트를 시공을 함으로써 편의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네, 이곳은 드레스룸입니다. 어, 이 방 온전히 드레스룸을 사용하길 원하셨고요. 무광 크림 화이트 붙박이장을 설치를 했고요. 이 공간 밑에는 크게 사 단 서랍을 설치를 하고 이 위에는 무언가를 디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white and wood 컨셉이다 보니까 자꾸 강조를 하지만 이 블라인드를 우드로 맞춰서 이제 고객님께서 직접 포인트를 맞추신 모습이고요. 맨 끝쪽을 보시면은 삼성 에어드레서 제품을 시공을 하고 거울이 함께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거울을 보면서 드레스룸을 활용할 수 있도록 꾸며드렸습니다. 조도 또한 전체적으로 주백색의 이 인치 매입 등을 시공을 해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의 우드 포인트, 그리고 따뜻한 조명으로 인해서 신혼부부에 어울리는 감성으로 바-, 바뀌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